아, 선생님 저 둘째는 없어요 이러던 산모가 선생님 저 둘째 임신했어요 하고 전화 오는 경우 너무 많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첫째를 낳고 둘째를 언제 낳으면 좋을까요? 첫째 낳아서 키우는 김에 둘째도 낳아서 빨리빨리 키우고 육아를 끝내자 이런 분들이 있고요. 첫째 좀 충분히 올인한 다음에 여유를 갖고 둘째는 조금 터울을 두고 싶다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첫째와 둘째 아이 터울을 어느 정도 둘 건지, 우리가 둘째를 낳았을 때 첫째 아이 퇴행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출산을 교육하고 순산의지 팍팍 보내드리는 둘라 로지아입니다. 첫째와 둘째 이 터울이 어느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세요? 주변에 보면 연년생도 있고 이 년 차이, 삼 년 차이, 그리고 사 년 차이, 그리고 좀 길게 나면 육 년, 팔 년, 십 년 넘는 첫째와 둘째 터울도 있습니다. 첫째와 둘째 아이 터울은요, 정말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첫째와 둘째 사이의 터울에 따라 장단점은 있으니까 오늘은 그거 알아보고 여러분이 둘째를 언제쯤 준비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조언해 드리도록 할게요. 첫째와 둘째 터울을 결정할 때 일단 기본적으로 고려해야 될 사항들이 있죠. 자, 첫 번째는 일단 산모의 건강 상태가 제일 중요해요. 물론 남편의 건강 상태도 중요한데요. 산모가 신체적으로 완전히 회복을 했는지, 또 정신적으로 여유가 있는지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 두 번째는 첫째 아이의 발달 상태, 그리고 기질, 그리고 아이가 어느 정도 동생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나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보는 게 중요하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양육 환경이에요. 경제적으로 가능한지, 그리고 또 주변에 이 육아를 좀 도와주실 분은 있는지, 그리고 일과 병행을 할 수 있는지, 아니면 육아휴직을 또 남편이 할 수 있거나 아니면 본인이 길게 할 수 있는지, 이러한 여러 가지 여건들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고려해서 우리가 둘째를 언제 낳을지 결정을 하는데요. 어, 첫째와 둘째 터울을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일 년에서 이 년 터울, 두 번째는 삼 년에서 사 년, 그리고 세 번째는 오 년 이상의 터울, 이렇게 한번 나눠 볼 건데요. 자, 첫 번째, 그 일 년에서 이 년 터울, 이럴 때의 장점은 뭔가요? 어, 그렇죠. 첫째와 둘째가 연령대가 비슷하다 보니까 일단 놀이가 되게 비슷해요. 육아를 연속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육아의 어떤 부담이 줄어들죠. 또 첫째 때 썼던 물건 둘째 때 그대로 쓸 수도 있고, 아, 내가 첫째를 어떻게 키웠더라 이렇게 회상할 필요가 없죠. 다 생각이 나니까요.
첫째와 둘째가 일 년에서 이 년 터울, 이렇게 터울이 얼마 안 되면 아기들이 같이 커 나가니까 아기들이 어릴 때는 또 어리고, 그 다음에 어린이집 갈 때는 어린이집 가고 유치원 갈 때 유치원 가고 이렇게 좀 같이 갈 수 있어서 부모의 육아 모드가 바뀌는 게 아이마다 다른 게 아니라 비슷해서 좋은 거죠. 그래서 육아 모드에서 빨리 졸업할 수 있다, 요런 장점이 있고요. 단점은 뭔가요? 둘째도 아기지만 첫째도 여전히 아기죠. 그래서 요럴 때는 첫째의 퇴행이 좀 더 많이 두드러지게 보이는 어, 특징이 있기도 하고, 첫째한테도 손이 많이 가고 둘째한테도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무엇보다 남편과 아내가 같이 육아를 분담을 잘 할 수 있는 환경인 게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첫째와 둘째 터울이 삼 년에서 사 년인 경우, 이때는 어떤가요? 그래도 첫째가 어느 정도 크고 나서 둘째가 있으니까 일단 조금은 여유가 있어요. 근데 다만 이때는 첫째는 교육을 조금 시작해야 되는 시기, 훈육이나 교육을 시작해야 되는 시기라면 둘째는 아직 아기죠. 저 같은 경우는 처음 출산하고 나서 회사를 다니는 중이어서 아무래도 좀 터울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거의 오 년 같은 사 년 터울인데요. 저는 사 년 터울이 개인적으로는 저한테는 되게 맞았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첫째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컸기 때문에 둘째를 돌보는 데 있어서 조금 여유가 있어요. 하지만 첫째가 이제 유치원 다닐 때 둘째가 이제 막 태어났기 때문에 좀 새롭게 육아를 시작해야 되는 것도 있긴 있었어요. 그래도 첫째가 유치원 가고 나서 둘째를 돌보면 되니까 좀 분리가 돼서 이러한 점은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다만 첫째를 키우고 나서 사 년이 지나고 나서 둘째를 낳다 보니까 다시 이제 신생아 키우기에 전쟁이 있었던, 아, 그 피로감은 사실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자, 세 번째 케이스, 오 년 이상 터울인데요. 제가 둘라 해드리다 보면, 어, 저 이번에 둘째인데 뭐 팔 년 차이, 셋째인데 팔 년 차이 이런 경우도 사실 꽤 있어요. 그래서 오 년 이상 터울이 나는 경우도 요즘은 또 꽤 있는데, 이런 경우의 장점은 뭔가요? 첫째가 일단 학교를 다니니까 정말 완전히 많이 컸죠. 예, 삼, 사 년 터울과는 또 다른 느낌이에요. 첫째가 둘째를 봐도 진짜 애기인 거죠. 하지만 첫째도 첫째 나름의 또 관심을 받고 싶은 부분이 있으니까 이렇게 많이 컸다고 해서 첫째를 간과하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터울이 있어도 나중에 둘째가 크면 또 첫째와 둘째의 유대관계가 있긴 있더라고요. 다만 첫째와 둘째의 연령대 차이가 좀 많다 보니까 뭔가 공감대 형성이나 이런 거는 조금 부족할 수는 있겠죠. 자, 그러면 전문가들은 몇 살 터울이 좋다고 할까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일단 산모가 출산을 하고 나면 최소한 십팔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그러니까 일 년 반에서 이 년 후에 임신을 하고 그 다음에 출산하는 게 좋다, 이렇게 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올해 어, 일월에 출산을 했다 그러면 내년 가을 정도에 임신을 하는 게 좋다는 거죠. 아니면 겨울이나 내후년 봄에 이렇게 임신을 하면 좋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엄마의 건강 때문이에요. 우리가 임신하고 출산하면서 달라진 골반, 호르몬 균형, 이러한 것들이 어느 정도 안정에 접어들려면 최소한 십팔 개월 아니면 한 이십사 개월 정도가 적정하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충분히 산모가 회복을 못하고 임신을 하게 되면 조산을 하거나 저체중아 출산을 하거나 산모의 건강에 위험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여자의 몸은 임신과 출산을 겪으면서 많은 호르몬 변화와 신체적인 변화를 겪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영양도 회복해야 되고 정신적으로도 회복하려면 한 일 년 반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 싶은데요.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겠죠. 나는 삼십 대 후반이나 사십 대 초반에 첫째를 낳았어. 근데 둘째도 낳고 싶어. 그러면 좀 빨리 낳아야 되지 않나? 너무 미루면 아기가 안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걸로 불안해 하시기도 하는데요. 일단 산모 몸이 좀 회복을 하면 아무래도 첫째도 임신하고 출산하셨으니까 더 건강하게 임신과 출산을 겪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년 반이 너무 길다 이러면 일 년이라도 몸이 좀 휴식을 하고 또 아기가 돌 정도 됐을 때 그때 임신 준비를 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전문가들은 어, 심리적이나 발달적인 측면에서 첫째 아이와 둘째 아이의 터울을 삼, 사 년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첫째와 둘째의 삼, 사 년 터울은 그래도 첫째가 동생을 받아들일 심리적인 준비가 어느 정도 되고 또 이 둘이 자라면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준비 그리고 적정한 터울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사실 터울은 정답은 없죠. 개인의 상황 그리고 여러 가지 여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 결정을 잘 해서 또 둘째를 맞이하셨으면 좋겠고요. 터울은 개인의 상황과 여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까 오늘 제가 제공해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 둘째 계획 잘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제일 걱정되는 건 그거죠. 둘째를 언제 낳을 건가, 이것도 걱정이 되지만 첫째의 퇴행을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육아하시다가 육아우울, 산후우울, 육아우울인지 산후우울인지 뭐 때문인지 모르지만 힘들어 죽겠다 이럴 때 누구한테 상담받아요? 네, 둘라 로지한테 상담받으러 오시면 됩니다. 임신과 출산 준비뿐만 아니라 멘탈케어까지 가능한 둘라 로지아와 함께하세요.